왔슈? 유도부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김달걀이고요. 조기 액세스를 공지합니다. 이 게임은 미완성 제품이고요. 게임 요구사항은 헤드폰, 마이크, 음성이에요. One Hand Clapping이라는 게임입니다. Press any button. Any라는 버튼을 눌러달라는 거예요. 어? 재밌게 해보겠습니다. 내 목소리가 다시 들리네? 아. 세상은 요지경, 요지경 속이다. 잘난 사람은 잘난 대로 살고 못난 사람은 못난 대로 산다. 어디로 가야 되죠? 저거 뭐야, 저거 뭐야, 뭐야, 저거 뭐야? 뭐야? 아, 이거 공포게임이야? 이거 공포게임이에요? 내 목소리 울리는 거 보소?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아, 뭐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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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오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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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아, 뭐야? 아, 별거 아니네. 와, 아, 이거 아니에요? 이거 올라가는 거 아니야? 아닌가 보네. 아, 이런 또 재능은 좀 타고났기 때문에. 얘를, 아니. 이거 방송용 게임은 아니네. 이거 입을 여무리고 있어야 되는데 여무리고 있질 못하겠네. 자. 고장났어요, 이건. 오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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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hello, 이쪽에는 없어요. 어떻게 올라가요, 이거? 그림만 있는데? 뭐, <laughs> 이거 어떻게 올라가는 거임? 오! 여러분, 이거 제 캠 없이 게임하면 그래도 좀 귀여워 보일 듯? 그죠? 아, 여기 누구 없어요? <laughs> 어이, 어이. <laughs> 아, 살려줘요.
살려주세요. 너무 무서워요. 아, 나 혼자만 남았어. 아, 안녕, 미첼. 뭐야? 저 뭐야? 헉! 뭐야? 아, 안 돼.
선생님 솔직히 말해.
아! 뭐야? 뭐야? 와! 뭐야? 안녕. 넌 누구니? 어? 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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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Oh, thank you. Thank you. Goodbye. 어? 굿바이가 아니었어? 아, 대가리가 커가지고. <laughs> 알았죠? 오타마톤으로요? <laughs> 왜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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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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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잘했는데 왜? 새 어디 갔어? 나를 영원히 챙겨줄 것처럼 나를 그렇게 꼭 부둥켜 안을 때 언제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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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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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ap, 뿡. 뭐야? 안녕하세요. 저는 지구를 지키는 용사 김달걀이에요. 헉, 뭐야? 또르른 또른. 빨리 타래. 아, 무서워. 알았어, 빨리 타. Oh my god. 뭐야? 헉! 오케이.
넌 못 지나간다.
아, 이 새끼 개킹받게 하는데? 나 뿜뿜이야, 이 자식아. 내가 여기 마에스트로라고, 자식아. 대지고 싶지 않으면 꺼지는 게 좋을 것이다. 아.
왜 쫓아와? 왜 쫓아와? 왜 쫓아와? 뭐야, 아군이야? 아, 아, 후, 와우, 오호. 응? Thank you for playing. 어때요, 여러분? 저 리듬 게임도 잘하고 음악 게임도 잘하죠? 알아요. 둥둥다라랑랑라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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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둥다라랑 뿌리뿌리 둥둥다라랑랑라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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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둥다라랑 뿌리뿌리 둥둥다라랑랑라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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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둥다라랑 뿌리뿌리.